고쟁이 수학 이 도함수의 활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백십팔 번부터 풀 건데요. 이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라는 거죠. 어, 이거는 뭐 접선에서 너무 많이 얘기했던 거니까 y는 뭐가 되지? f prime a의 x 마이너스 a 플러스 fa 요 식에다가 대입을 해주시면 되는 거지. 그죠? 어, 그러니까 얘가 일, 마이너스 이니까, 그지? y는 얼마야? 어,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치? 어, 그럼 여기는 기울기만 쓰면 되는 거잖아. 얘 미분하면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죠. 거기다 일을 대입하면 일 이렇게 되겠다. 그러니까 답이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두 번째 문제도 마찬가지죠. 어, 두 번째 문제도 어, y는 일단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써놓고 여기 기울기니까 미분하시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겠네. 거기다 이를 대입하면 얼마야? 십이 마이너스 팔이니까 사 이렇게. 맞아요? 어, 그러니까 얼마가 돼? 사 엑스 마이너스 칠이다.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다. 아주 기초적인 문제니까 당연히 풀 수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 삼백십구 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접하고 기울기가 삼인 거지. 그러니까 역시 y는 f prime a x 마이너스 a 플러스 fa 요 식인데, 그죠? 어, 기울기가 삼이라고 했으니까 일단 답은 y는 삼에다가 뭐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네. 그러니까 미분하시면 이 엑스 더하기 일 이게 삼 나오는 거죠. 반대로 넘어가면 이지? 그러니까 x가 얼마야? 일이란 얘기지. 그지? 어, 그러니까 x가 일인 거니까 얘가 일이 되고요. 일 대입하면 오가 되는 거지. 맞아? 어, 그러니까 삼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답을 낼 수 있다. 뭐 쉬운 문제지. 그러니까 접점이 주어졌을 때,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어, 그래. 그 다음에 이제 어, 요 문제는 직선, 이거에 평행하고 이거와 접하는 직선이라고 했죠. 어, 그러니까 얘는 삼백십구 번이랑 동일한 풀이야. 그러니까 미분해서 어, y prime 미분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게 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x는 얼마야? 삼이라는 거지. 맞아? 어, 그러니까 접점의 x좌표가 삼인 거지. 그럼 y는, 그지? 어, 그 F, 그게 에프엑스라고 했으니까 에프엑스, 에프엑스는 기울기가 오고, 그치? 엑스 마이너스 삼에다가 플러스 여기다 삼 대입하면 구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사 이렇게 되나요? 그지? 음, 그러니까 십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얼마가 돼? 오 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는 거야. 됐죠? 어, 그래. 근데 여기다 이를 대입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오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지? 음, 어렵지 않고. 자, 그 다음에 삼백이십일 번 보시면 이거하고 이거와 접하도록인 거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또 기울기가 사인 거를 생각하시면 되지. 그러니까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이퀄 사가 나오는 거니까 x가 얼마가 돼? 풀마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어, 그러니까 y는 미분하시면 기울기는 사니까 사에다가 x 어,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대입하시면, 일 대입하시면, 음, 일인가? 이게 있는 거고, 그지? 어, y는 사에다가 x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실까? 마이너스 삼 플러스 오 플러스 삼 이러니까 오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요? 어, 그래서 y절편이 a인데 y절편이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쪽이겠지. 그러니까 구가 되겠네. 괜찮지? 어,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돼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삼백이십이 번 가도록 할게요. 영 콤마 이에서 여기서 그은 접선, 그러니까 이제 밖에서 그은 거지. 밖에서 그은 건 어떻게 해요? y는 f prime a, 그러니까 접점을 a, a의 세제곱 더하기 a 이렇게 놓는 거 아닙니까? 접점을, 그지? 어, 접점을 이렇게 놓는 거지. 그럼 얘가 f prime a니까 삼 에이의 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놓고 x 마이너스 a의 플러스 a의 세제곱 더하기 a, 이게 영 콤마 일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이가 되고 여기다 영을 대입하죠. 마이너스 삼 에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a의 세제곱 플러스 a 사라지고요. 그지? 어, 마이너스 이 에이의 세제곱이 이니까 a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고 a는 얼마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다 대입을 하면 되겠네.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는 사가 되고요. x, a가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네. 그러니까 결국 최종적으로 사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네. 그지? 어, 그래. 그러니까 y는 사 엑스 플러스 이가 우리가 원하는 직선인데 거기에 x절편 구하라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처리하면 돼요. 그지? 어, 뭐 무난하게 여러분들도 비슷하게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삼백이십삼 번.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음, y는 접점을, 접점의 x좌표를 a라고 놓으면 이거 미분할게요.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 맞아? 어, 요게 기울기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놓는 거지. 그치? 어, 근데 얘가 이 콤마 사, 이 콤마 사를 대입을 하셔. 음, 음, 대입을 하시면, 그죠? 어, 사는 땡땡 이 마이너스 a의 땡땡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a 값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지? 어, 그러면 a의 값이 나오면 그 a에 나온 값을 다시 어디다 대입해? 여기다 대입하면 이게 기울기잖아. 기울기. 그지? 어. 얘가 기울기가 음수라고 했어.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사가 음이니까 a가 뭐보다 커? 이보다 크겠지. A가 이걸 풀어서 나오는 값 중에 a가 이보다 큰 걸 여기다 대입해서 직선을 구해서 y절편을 구하시면 되겠다. 괜찮죠? 어, 요거까지만 알려주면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이 충분히 할 수가 있는 거죠. 그지? 음.
자, 그 다음 여기에서 보시면 영 콤마 일에서 여기에 그은 두 접선의 접점을 피큐라고 했을 때 피큐의 길이를 구해라 그랬어. 어, 그림을 그냥 간단히 잠깐 그려보면 얘가 축은 일이고, 그지? 축은 일이고 y절편이 이니까 일 대입했을 때는 일이지. 음, 그러니까 얘가 일 콤마 일 뭐 이렇게 되겠네. 얘가 일 콤마 일이고 얘가 이야. 근데 영 콤마 일에서 접선을 그었다 이렇게 된 거죠. 지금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럼 여기서 접선을 그으면 당연히 몇 개가 그어져? 하나는 이게 그어질 테고 하나는 이렇게 그어질 거 아닙니까? 그지? 어, 그랬을 때 여기에 접점이 생기겠지. 음, 요 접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라. 그럼 얘라는 건 일 콤마 일이라는 게 이미 주어진 거고 요 점 정도만 구하면 되겠지. 근데 이 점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이걸 풀어야 되죠. 음, 접점의 x좌표를 a, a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이다 이렇게 놓으면, 그지? 어, 미분하시면 이 에이 마이너스 이에, 그지? 어, x 마이너스 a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이 이렇게 되겠지. 여기다 영 콤마 일을 대입하는 거죠. 그치? 어, 그럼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에이의 제곱, 그지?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요거 사라져 주시고 얘 마이너스 a의 제곱이고, 그죠? 어, 얘가 반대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a는 얼마다? 풀마 일. 그러니까 여기가 일 콤마 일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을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시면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이니까 얘가 오 이렇게 되겠네. 됐지? 어, 그래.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시면 되겠어요. 두 점 사이의 거리, 여기서 얘 빼면 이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에 루트 씌우니까, 그치? 어, 이 루트 오 이렇게 나옵니까? 어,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다. 괜찮아요? 어, 그래. 요 정도야 뭐 충분히 할 수 있는 문제라고 선생님은 생각해. 자, 그 다음에 이제 롤의 정리와 평균값 정리인데, 롤의 정리를 쓰시고 평균값 정리를 쓰시고 뭐 이런 식으로 문제가 그냥 무식하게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롤의 정리하고 평균값 정리 너무 중요하니까, 롤의 정리는 뭡니까? 어, 구간 에이비 닫힌 구간에서 연속, 그죠? 어, 이거 연속이고 이거에서 뭐야? 미분 가능, 그지? 어, 미분 가능할 때 에프에이하고 에프비가 같다면, 그지? 어, 에프프라임 씨가 영인 것이 어디하고 어디 사이? 어, A하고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존재한다, 반드시 존재한다. 이게 롤의 정리고, 그지? 평균값 정리는 뭐야? 평균값 정리는 조건까지는 똑같죠. 여기 조건까지는 똑같은 상태에서 음, 평균값 정리니까 평균 변화율을 생각하시면 비 마이너스 에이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그지? 어, 요게 얼마? 에프프라임 씨를 만족하는 C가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존재한다. 반드시 존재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 내용이 들어가시면 돼. 음, 그 상태에서 어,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다. 그죠? 어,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이에요.
자, 그 다음에 삼백이십육 번 보시면 롤의 정리를 만족시킨다 라고 했지. 그러니까 실제로 여기다 마이너스 사 대입하고 영 대입하면 가, 답, 값이 영으로 같게 나오겠네. 음, 음. 그러니까 f prime x가 얼마지? 이 엑스 플러스 사. 이게 영인 거지. 그러니까 x가 얼마야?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c의 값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다. 여기 사이에 존재한다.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는 거고. 됐습니까? 어, 그래. 그 다음에 삼백이십칠 번 같은 경우에 보시니까 어, 요거에 대하여 평균값 정리를 물었죠. 그러니까 평균값 정리는 그냥 바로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니까 여기서 얘 빼면 삼인 거고요. 그지? 어, 그 다음에 에프 이 빼기 f의 마이너스 일 이걸 계산하면 되는 거지. 그지? 어, 그러니까 해보자. 이 대입하면 팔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 그지? 어, 그러니까 얘가 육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이니까 삼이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결국 삼분의 삼분의 얼마? 구는 삼이죠. 이게 f prime c잖아. 그지? 어, 그럼 얘 미분하시면 삼 엑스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네. 그지? 어, 그러니까 삼, 이제 삼 씨의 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나? 맞죠? 어, 잠깐만, 왜 정수로 뭔가 똑딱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에프 이, 에프 이가 팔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 그러니까 육이 되는 거고, 아하, 여기가 마이너스네요. 미안, 여기서 마이너스 육에서 삼을 빼는 거죠. 삼인 거니까 일인 거지. 그지? 음, 그래. 이것이 삼 씨의 제곱 마이너스 이. 넘어가면 삼이니까 c의 제곱은 얼마? 일. 그러니까 c가 풀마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이 구간에 있어야 되잖아요. 그지? 어, 마이너스 일과 이, 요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일이 돼야 되지. 일. 알겠죠? 그러니까 답이 사 번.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다. 됐지? 음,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삼백이십팔 번은 뭔가 괄호 채우기 같은 건데 차근차근 따라가 보자고. 어, 이제 쏘아올린 높이가 이거다. 그때 평균값 정리를 만족시키는 C의 값을 구하는 것은 뭐 이렇게 얘기가 나왔네요. 그럼 일단 여기서 뭐가 보장돼요? 연속이고, 그치? 어, 그 다음에 여기가 미분 가능. 미분 가능하다. 음? 음. 그 다음에 육 마이너스 영이 에프 육 마이너스 에프 영. 이게 뭐가 돼? F prime C. C가 영과 육 사이에 존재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지? 어, 그 다음에 미분하면, 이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삼 티에, 그지? 음, 플러스 십오 이렇게 나오는 거. 그치? 어, 요것이 얼마? 육 나오는 거니까 와리가리 하면 십이가 삼 티. 맞나요? 어, 십이가 삼 티가 아니라 얘가 구네. 그지? 어, 그래. 그러니까 t가 얼마다? 삼이다. 그래서 삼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돼? 어, 그래서 요거가 잘못된 것은 삼 번. 어, 이게 영이 아니라 영이라면 롤의 정리죠. 알겠지? 어, 그게 아니라 이거니까 답은 삼 번. 이렇게 체크할 수 있습니다. 자, 이해됐죠? 어, 그래. 그럼 잠깐 쉬었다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